굉장히 많은 재생산 영역의 노동들을
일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선별적인 소득 보장 정책이라고 할지라도
같던 학생이 평온한 아카데미커로서의
해요. 죽고 마는데 그때 이상한 능력을 얻게 됩니다.
일하지 않는 배짱이, 또 돈이 넘쳐나는 부자.
네 번째이자 마지막 물결이 등장하는 것은
안녕하세요. 온라인 기본소득학교 신종화입니다. 오늘은 이건희에게도 기본소득을 이라는 주제로 어, 살펴볼 텐데요. 어, 일하려 하지 않는 배짱이에게도 또 돈이 넘쳐나는 부자에게도 기본소득을 왜 줘야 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일하지 않는 배짱이 또 돈이 넘쳐나는 부자, 어, 이 사람들에게 왜 돈을 기본소득을 줘야 될까는 어, 해답은 사실 한 가지 논리로 설명이 돼야지 타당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를 살펴보기 전에 어, 가난한 사람만이 아니라 부자에게도 복지 혜택을 주는 현실적인 이유에 대해서 어, 강남훈 교수님 같은 분들이 설명을 많이 하셨는데요. 그 문제를 다시 한번 어, 언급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로 재분배 역설이라고 하는 것을 꼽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만 도움을 주는 복지 시책을 편 나라가 오히려 더 적은 복지 혜택을 제공하더라 라고 하는 역설적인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이 재분배 역설입니다. 따라서 가난한 사람에게 복지 혜택을 충분히 공급해 주기 위해서는 중산층의 지지가 필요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어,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이런 복지국가의 모토를 만들었던 대표적인 복지국가였던 영국 같은 경우, 또 호주 같은 경우가 어, 노동조합의 세력이 워낙 강대했기 때문에 노동조합, 노동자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복지 정책을 주로 폈습니다. 그 결과 정권이 바뀌고 신자유가 등장하면서 오히려 대표적인 복지국가에서 가장 복지 수혜의 혜택 수준이 낮은 자유주의 복지국가로 전환하게 되었다 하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따라서 중산층에게도 복지 혜택을 주는 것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가장 이롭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하려 하지 않는 배짱이에게도 부자에게도 왜 기본소득을 줘야 되느냐 하는 문제와 관련해서는 먼저 아주 오래된 경구죠. 성서에서 나오는 얘기입니다. 일하려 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라고 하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음, 일하지 않는 사람에게까지 기본소득을 주는 것은 적절치 않다, 부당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 이유는 노동의 의무를 모든 사람이 지는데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사회에서 이런 혜택을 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호혜성의 의무라고 하는 측면에서 설명합니다. 호혜성의 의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협동체 내에서 협동의 성과를 향유할 수 있는 자격은 협동의 의무를 진 사람하고 에게만 있다라고 하는 그 의무와 자격을 연결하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정치 공동체의 성원이라면 누구나 다른 시민들에게 이런 호혜성의 의무를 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따라서 일하지 않는 배짱에게 줄 점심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됩니다. 모든 능력 있는 시민들은 노동을 하거나 경제에 기여할 의무를 진다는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이 의무를 저버린다면 그에게는 협동성과인 복지 혜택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들을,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됩니다. 아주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그런 논쟁이 있는데요. 어, 복지국가의 철학적 기반을 정립했다, 철학적 정당성을 부여했다라고 평가되는 학자죠. 존 롤스라고 하는 학자가 말리부 해변에서 하루 종일 일하지 않고 서핑만 하고 있는 서퍼들에게 복지 혜택을 줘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어, 문제를 가지고 다른 학자들과 논쟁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롤스도 초기 입장과 달리 어, 이 호혜성의 의무라고 하는 측면에서 어, 이 말리부 해변 서퍼들에게는 복지 혜택을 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 부자 아버지를 둔 덕분에 일하지 않고 빈둥빈둥 놀기만 하고 있는 한량의 경우는 어떠냐? 이 한량에도 사회 구성원이기 때문에 노동 의무를 지워야 하지 않느냐? 아니다라고 하는 대답이 먼저 떠오르겠죠. 이 한량에게는 복지 혜택을 주지 않기 때문에 노동의 의무를 지워서는 지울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배짱이도 복지 수급을 포기하면 얼마든지 놀아도 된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철학, 정치 철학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사실 그런 판단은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호혜성의 원리는 조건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혜성의 의무라고 하는 것은 계약상의 의무와 구별되고 따라서 조건적인 교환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어떤 것을 한 대가로 뭐를 제공한다는 그런 것은 사실 보편적인 의무나 권리라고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공정성의 의무는 공공재, 즉 비배제성을 띤 사회적 협동의 산물에 적용이 됩니다. 비배제성이라고 하는 말은 배제성의 반대말인데요. 예컨대 사과가 있다면 사과를 향유하는 대가로 현금을 지불하지 않는다면, 사과를 주지 않으면 사과 향유로부터 배제되겠죠. 보통 일반적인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상품들, 재화나 서비스들이 배제성을 띠고 있습니다. 이런 배제성을 띠지 않은 재화들을 공공재라고 부를 수 있는데요. 이제 이런 공공재와 달리 배제 가능한 재화에 대해서는 호혜성의 원리 같은 그런 의무를 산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비배제성에 적용되는 의무에 대해서는 이런 조건적인 교환을 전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를 들 수 있겠죠. 우리나라로부터 직접 국방이라고 하는 혜택을 수혜를 입지 않는 미국 교포에게는 국방의 의무를 지울 수 없느냐? 아까 의무가 조건적이라면, 그래서 복지 혜택을 받지 않기 때문에 부잣집 한량이 놀고 먹어도 노동의 의무를 지울 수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다면은 역시 미국 군대로부터 보호를 받고 우리 군에게서는 보호받지 않기 때문에 미국 교포는 우리나라의 국방의 의무를 지지 않는다, 이렇게 논리적으로 결론을 내려야 되는데 이건 틀렸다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어, 조건적인 어떤 사항에 부대되지 않는 보편적인 성격으로서 기본소득은 어, 일하든 일하지 않든 가난하든 부자이든 모두에게 보편적으로 기본소득을 지급해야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기본소득이 보편적인 권리냐? 도대체 모두에게 기본소득을 줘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하는 것이 궁금해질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 논문을 참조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나왔던 논리는 이스라엘 학자인데요. 슐로미 시갈이라고 하는 학자가 쓴 요 논문을 참조했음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